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이 모여 있습니다. 연령도 다르죠. 또 직업도 다릅니다. 또 성격도 다르고 취미도 다르고 재능도 다릅니다. 가치관도 다르고 정치적 성향이나 사회적 성향도 다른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통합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공동체입니다. 이런 다양성이 잘 통합이 되면 그 교회는 아름답게 발전을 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양성이 통합되지 못하고 각 개인만 강조되게 되면 그 교회는 분열로 치닫게 되거나 그 교회는 퇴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 차가 조금만 나더라도 세대차가 나서 말이 안 통한다, 이렇게 말하는 세상에서 나이 차뿐만 아니라 직업, 취미, 성향, 가치관, 이 모든 것이 다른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통합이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의 몸인 그 교회의 한 지체가 되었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에서 바울은 우리의 몸에는 여러 가지 지체가 있습니다. 눈, 코, 귀, 입, 손, 발, 그리고 우리 신체 안에는 여러 가지 기관과 내장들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지체를 가지고 있는 것이 몸입니다. 몸은 하나지만은 그 몸 속에는 수없이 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수없이 많은 지체들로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아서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의에 대해서 다시 사는 이것이 세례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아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교회, 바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입니다. 이 지체가 어떻게 작용할 수 있을지, 이것이 잘 유기적으로 작용하고 협동이 잘 되어서 서로 긍정적으로 교회를 이끌어가면 바로 그 교회는 발전하는 교회가 되고, 그렇지 못하면 교회는 상당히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체는 서로가 연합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바울은 우리 몸의 각 지체들은 서로가 협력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체가 내가 최고다, 너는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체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지체가 손상이 되면 다른 지체도 그 기능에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 눈이 실명을 하게 되면 손도 발도 그 기능을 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것입니다. 한 기관이 아파서 결국 그 지체 때문에 병들어 죽게 되면 그 지체만 죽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지체도 함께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몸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이 된 우리 한 지체 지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다양성을 통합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관해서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온 이 다양성을 통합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하는 이런 바울의 교훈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무엇보다도 먼저 바울은 말합니다. 겸손한 자세, 이것이야말로 이런 다양한 다양성을 통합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본문은 말합니다.
만약 눈이 손을 보고 너는 내게 쓸모가 없다 이렇게 말하든지, 머리가 다리를 보고 발을 보고 너는 내게 쓸모가 없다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한 지체가 다른 지체를 향해서 너는 내게 쓸모가 없구나 이렇게 말한다고 하면 그 몸은 바로 파탄이 날 것이라 하고 말합니다. 다른 지체를 향해서 경멸하고 다른 지체를 존중하지 않는 이런 자세는 교회의 다양성을 해치는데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양성을 통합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겸손해야 합니다. 남을 존중하기 위해서는, 각 지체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낮출 때에 상대방이 높아 보입니다. 자기가 우월감을 가지고 자기가 높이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고 하면 상대방은 낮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기 위해서는 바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자세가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라, 나는 그, 나는 이 바나바파다 이렇게 하면서 네 개의 분파로 나누어져 서로 갈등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은사를 받았습니다. 예언의 은사를 받은 분, 방언의 은사를 받은 분, 통역의 은사를 받은 분, 많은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사가 오히려 고린도 교회의 발전에 큰 방해가 되었습니다. 교만해졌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은 이들은 나는 성령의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내 믿음이 크다고 하는 이런 증거라. 성령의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을 보면서 나는 성령의 은사를 받았고 너희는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보다 더 낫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랑하였습니다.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의 은사라 자랑하면서 서로가 분쟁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교회가 분쟁에 휘말리게 된 것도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고 교회가 이렇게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된 것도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랑은 온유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사랑은 자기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이런 속성을 가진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다양성이 통합되는 이런 교회로 발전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이런 겸손한 자세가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우리 사랑의 빛교회 처음 오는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그 교회 교인들은 겸손하더라, 이런 말을 듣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겸손한 사람들의 공동체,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바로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다 각각 자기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십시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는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를 가진 성자이시지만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로 인간이 되셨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낮추신 그리스도, 그분을 본받아서 여러분들도 자기를 낮추고 상대를 존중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서 바울이 그렇게 빌립보 교회들을, 빌립보 교인들을 권고를 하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로 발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겸손의 미덕이 있다는 것, 중요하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는 특별히 약한 자를 존중하는 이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약한 자를 존중하는, 귀하게 여기는 이런 공동체, 이것이 바로 다양성을 통합하는 그런 공동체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요긴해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요긴할 수도 있다 하고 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는 우리의 몸 중에서 덜 아름답고 덜 귀한 것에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면서 그것을 아름답게 보이도록 장식하고 아름답게 보이도록 노력하는 이런 인간의 마음을 비유적으로 말해서 마찬가지로 교회 지체, 교회 구성원 중에서 약한 자들, 이런 사람들을 중요시 여기고 그런 사람들을 존중해야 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자를 존중하는 이런 마음의 자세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 약자를 존중해야 할까요? 나는 강하니까, 나는 높으니까, 나는 가졌으니까. 강한 자로서, 높은 자로서, 가진 자로서 약하고 낮고 가지지 못한 너희들을 돌본다. 이런 우월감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약자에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존중해야 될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이 약자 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그들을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바울은 바로 고린도 교인들 서로 자랑하고 교만하여서 분쟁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미련한 자들을 택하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라. 강한 것들을 택하여 약한 것들을, 약한 것들을 택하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라. 천하고 비천한 것들을 택하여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눈은 약자와 함께 있고 하나님은 약자의 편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더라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항상 기억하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눈이 그들을 향하여 있기 때문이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약자들을 향해서 관심을 가지고 존중해야 할 것은 내가 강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존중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런 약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 천한 사람들, 미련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우리 교회의 큰 자산입니다. 교회는 어려운 사람들도 찾아옵니다. 많은 약자들도 찾아옵니다. 그런 사람들을 누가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경험한 사람들만이 그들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에서 자기가 큰 환난을 당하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큰 환난을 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내가 이런 큰 환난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환난, 내가 경험한 어려움, 이 경험한 것을 가지고 동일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을 것이라, 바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제를 우리는 압니다. 예일 대학교, 하버드 대학 이런 곳에서 교수를 하고 있다가 그 교수직을 버리고 장애인 공동체에 가서 장애인들을 살피며 살았던 헨리 나우엔을 우리는 잘 압니다. 헨리 나우엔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아픔을 깊이 경험한 것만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다. 우리가 아픔을 깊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가 경험한 그 아픔을 가지고 동일한 아픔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약자도 많이 오는 곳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진정으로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위로자와 격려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어려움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참으로 찌들린 가난을 경험하기도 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질병으로 인해서 큰 고통을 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 관계로 인해서 큰 고통을 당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장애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과 죽음이라고 하는 이 일을 통해서 이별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슬픔을 가졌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 교회의 큰 자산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앞으로 동일한 고난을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위로하고 격려할 때 그 위로와 격려는 살아있는 위로와 격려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사람들을 실망에서 다시 희망으로 우뚝 이렇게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약한 사람들, 우리 교회의 자산입니다. 약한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우리 교회가 꼭 필요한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사랑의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 이런 어려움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런 사람들을 존중해라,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겨라 하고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다양성이 통합되기 위해서는 그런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런 사람들을 존중해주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교회의 다양성은 통합되게 될 것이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돌보아 주어야 한다. 서로 돌보아 주면서 한 몸이기 때문에 서로가 돌보아 주는 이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재능이 다릅니다. 상대방의 재능은 나의 재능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나의 재능은 상대방을 위해서 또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도와주고 서로가 이끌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통합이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특별한 형제라고 하는 이런 영화가 지난 오월 달에 개봉이 되었습니다. 이 영화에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각색을 한 이런 영화입니다. 장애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신체 장애자입니다. 한 사람은 발달 장애자입니다. 신체 장애자는 신체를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비상한 두뇌를 가졌지만 신체를 움직일 수 없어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발달장애인입니다. 이 사람은 수영을 잘하는 이런 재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발달장애를 가져서 그의 지능이 너무나 낮았습니다. 어린 아이에 해당되는 그런 지능밖에는 가지고 있지를 않았습니다. 바로 이 두 명의 장애인이 한 장애인 시설에서 만나서 어떻게 서로를 돕고 어떻게 서로에게 힘이 되고 있는가를, 그래서 어떻게 이 두 명이 참으로 아름다운 삶의 길을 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체장애인은 머리는 명석하지만 움직일 수 없습니다. 바로 발달장애인 이 사람이 그의 손이 되고 그의 다리가 되어줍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이 사람은 수영을 잘하는 천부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지만 그는 지능이 너무 낮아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체장애인은 이 사람이 그의 모든 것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서로가 돌보아 줌으로 인해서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고 두 사람은 서로 한 몸이 된 이런 상황 속에서 아름답게 살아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재능이 다릅니다. 우리가 가진 취미도 다릅니다. 그러나 나의 재능이 상대방에게 바로 상대방을 위해서 사용하고 상대방의 재능은 나를 위해서 사용하게 된다고 하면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아름다운 그런 유기적인 이런 협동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서로를 돌보아 주어야 한다. 서로를 도와주어야 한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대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영광을 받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의 몸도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도 그와 같아야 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이런 교회로 만들어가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사랑의 빛교회가 그래도 아름다운 교회로 사람들에게 인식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갖추고 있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은혜에 부응해서 더 큰 결단을 가지고 우리는 이 공동체를 더 아름다운 공동체로, 더 사랑의 빛이 강하게 비추는 이런 공동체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다양성이 통일되어, 통합되어야 합니다. 다양성을 통합하기 위해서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약자를 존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쉽겠습니까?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에게는 교만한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우월감이라고 하는 이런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다른 사람을 돕기보다는 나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이기적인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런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극복하고 겸손할 수 있겠습니까? 약자를 존중히 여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나의 유익을 구하기보다 남의 유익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본성이 그렇지 않은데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고 교회의 다양성이 통합될 수 있게 하는 것은 성령이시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시키는 분도 성령이시고 우리가 한 몸을 이루도록 하시는 분도 성령이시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타락한 본성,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교만한 본성을 성령께서 겸손한 마음으로 변화시켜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기적인 본성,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타락한 악한 본성들을 성령께서 우리들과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주일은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성령의 역사에 힘입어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우리 자신이 변화됨으로 인해서 겸손하고 약자를 존중하고 그리고 서로를 돌보아 줄 수 있는 이런 귀한 믿음의 공동체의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고 이 교회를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로 발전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 아름다운 공동체가 더욱 아름답고 하나님께 더욱 큰 영광을 돌리는 귀한 공동체로 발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